돈 많이 모아놔. 건강 잘 챙겨 평생. 이렇게 살았어요. 그런데 79세 아버지가 하신 말씀. 돈도 있고 몸도 괜찮은데 이게 제일 무섭더라. 노년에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었습니다. 첫 번째, 쓸모없다는 느낌. 은퇴 후 아버지는 매일 집에만 계셨어요. 나는 이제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사람이야. 처음엔 좋아하셨죠. 그런데 6개월 후 내가 뭐하러 사나 싶어 일도 역할도 필요한 곳도 없다는 생각. 이게 사람을 무너뜨리더라고요. 두 번째, 고립. 친구들은 하나둘 멀어지고 자식들은 바쁘고 동네 사람들도 이사가고 전화할 사람이 없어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는 날이 늘어났어요. 외로움이 아니라 세상에서 잊혀진다는 공포. 이게 노년의 진짜 얼굴이었어요. 세 번째, 디지털 소외. 아빠, 이거 QR코드로 주문하세요. 계좌이체는 앱으로 하셔야 해요. 여기 키오스크에서 결제하세요. 아버지 표정 봤어요. 당황스러움을 넘어서 수치심이 보이더라고요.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해서 자기만 뒤처진 것 같다는 느낌. 네 번째, 선택권 상실. 아빠, 이제 운전 그만하세요. 엄마, 혼자 사시면 위험해요. 이건 아빠한테 안 맞아요. 다 좋은 말이에요. 걱정돼서 하는 말. 그런데 아버지 입장에선 하나씩 선택권을 잃어가는 거예요. 먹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가고 싶은 곳. 모두 누군가의 허락이 필요한 삶. 다섯 번째, 존엄의 상실이게 제일 무서웠어요. 늙으면 다 그렇지 뭐. 어르신이니까 이해해 주세요. 나이 든다는 이유로 한 사람으로 존중받지 못하는 순간들. 아버지의 의견은 고집이 되고, 아버지의 선택은 위험이 되고, 아버지의 존재는 부담이 되는 거예요. 노년이 무서운 건 죽음이 아니에요. 살아있는데 살아있지 않은 느낌. 존재하는데 존재하지 않는 느낌. 우리 부모님, 지금 괜찮으신가요? 돈과 건강만큼 마음도 챙겨드려야 합니다.